우울증 있는 사주도 있어요. 있지만 그냥 네 현실이 우울하기 때문에 우울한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아니 현실이 우울한데 안 우울한 사람이 어딨냐고 세상에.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요. 내가 연애도 못하고 돈도 없는데 안 우울한 사람이 어딨어. 그렇지 않나요? 막 부모님은 짜증나게 하고 잔소리하고 안 우울한 사람이 어딨어요. 그럼 그걸 바꿔야지 무슨 약을 먹냐라는 얘기죠. 그게. 그쵸? 상식적으로. <laughs> 근데 너 우울증 있다, 정신병 있다 이렇게 말하면은 뭔 얘기가 되냐는 얘기입니다. 그거는. 그게. <laughs> 근데 그거를 잘 모르고 내가 정신적으로만 이상이 있는 건가 이렇게 생각한다고요, 다들. 그러면 안 돼요. 과자 봉지가 잘 안 뜯겨. <laughs> 그럴 땐 약을 먹으면 좀 진정이 되고 의욕이 생긴대요. 그게 마약이죠. <laughs> 그럼 마약... 루부부님이 잘 말씀해 주셨어요. 굉장히. 네, 잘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냥 현실을 바꾸는 게 힘들 것 같고 무서워서 약 먹는 거죠. 뭐 이게 왜 현실을 바꾸는 게 힘들까? 라고 접근을 해야 되는 겁니다. 예. 몰라서 그런 거예요. 몰라서. 예. 제 방송을 들으면 그나마 최선에 바꾸는 방법을 알 수 있거든요. 몰라서 그래요. 현실에서는 열심히만 살아라 이 얘기만 주구장창 하니까. 근데 열심히 왜 안 살겠어? 저는 안 되니까요. 왜 열심히 못 살아요? 여러분들 왜 열심히 못 살아요? 우리 한번 되게 노골적으로 얘기해 봅시다. 예, 친구들한테 얘기하는 거 말고 노골적으로 해봐요. 노골적으로. 진짜로. 자꾸 그 친구들하고 상담할 때 그 가식적인 얘기들, 내 진짜 힘든 걸 얘기하지 않는 노골적인 걸 얘기를 안 하니까 그런 거예요. 본능적인 걸 얘기하라고요. 그냥 노골적으로. 아, 해결사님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된다니까. 의욕이 없어서 이런 얘기하면 안 된다니까. 왜 의욕이 없는데요? 열심히 살아도 변화가 없을 것 같아요. 성과가 없어 포기하면 게으르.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하지 말라니까요. 그런 얘기는 노골적인 얘기가 아니에요. 결과를 보기 두려운 마음과 연결돼.
이분들부터가 말을 못해서 그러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대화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어법의 문제예요. 어법의 문제라고. 자꾸 지금 나이들이 있으니까 다 감추면서 하거나 그냥 못생기고 능력도 떨어지고요. 부모님은 맨날 짜증나게 하고 집도 가난한데 부모님은 맨날 집에 들어오면 욕만 하고 어렸을 때는 뭐 이런 얘기들을 하는 거예요. 이런 얘기들을. 진짜 그게 원인이거든. 그게 원인이에요. 무슨 의욕이 이런 거는 원인이 아니잖아요. 왜 의욕이 없는데 이런 거를 얘기해야 된다니까요. 진짜. 그거잖아요. 이유들이 다. 아니 이거를 안 바꾸는데 어떻게 이거를 내가 모르고 이거 다 아는데 말을 안 하고 있는 거라니까요. 여러분들이. 노골적으로 이런 얘기들을 해야 된다니까요. 이런 얘기들을. 왜 안 하는 거야? 왜? <laughs> 잠실 몽키 스패너. 근데 이런 얘기를 자꾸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걸 자꾸 얘기를 하질 않는다고요. 해야 된다니까요. 해야 돼요. 해야 돼요. 사주는 이런 얘기를 하고 여기서 어떻게 그거는 어차피 너는 그냥 타고났으니까 어쩔 수 없어. 그거는 그냥 가지고 가. 이렇게 얘기하고 아니야 그건 가능해. 그로부터 뭘 해야 돼. 이런 얘기들을 하는 겁니다. 근데 뭐 맨날 여기 카페에 누가 글 올려주셨는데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밍밍님이 성격이 먼저인지 사주가 먼저인지 제목처럼 성격이 먼저이고 그 성격에 따라 사주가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이게 왜 질문이 잘못됐냐면 뭐가 성격인지를 구분을 못하는 거예요. 뭐가 성격인지를. 이런 분들은 성격이 그냥 착하다, 못됐다, 게으르다 이게 성격인 줄 알아요. 그건 성격이 아니에요. <laughs> 그거는 성격이 아니야. 성격이라는 거는 나의 어떤 부분이 미래에 영향을 미치는 것들이 성격이에요. 이런 뭐 게으르다 뭐 이런 거는 아무것도 아닌 그냥 아무 쓰잘데기 없는 말입니다. 맨날 친구들하고 그런 대화만 하고 그러니까 바뀌는 게 없는 거예요. 맨날 그런 대화법만 쓰니까. 네. 이해가 되셨죠? 현실적인 노력은 성형인가요? 또르르? 의미 없어요. 의미 없어.
의미 없습니다. 그래서 제 얘기, 제 이렇게 말하는 거를 처음 좀 들으시는 나이가 있는 사람들은요, 되게 당황해요. 되게 제가 상담하면은 제가 답답해 죽겠어요. 제가 답답해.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말을 계속 돌려요. 말을 계속 돌립니다. 예. 그냥 기분이 안 좋아, 뭐 이런 얘기만 하고 있어요. 그런 얘기만. 문제가. 하루 종일 그런 얘기만 한다고요. 이 도는 얘기. 그 친구들하고 맨날 그런 얘기만 해서 그런 거야. 그게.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자꾸 내가 말을 그렇게 하면 머릿속에 생각도 그렇게밖에 안 돼요. 되게 단순해진다고요. 모든 걸 뭉뚱그려지게 되고. 그게 문제라니까. 이게. 이거는 실제로 나이를 먹을수록 잘해서 이게 아니에요. 이게 뭐겠어요? 뭐겠어요? 제가 아까 한 얘기 있잖아요. 제가 아까 한 얘기. 문화입니다. 문화. 이제 나이가 들면 말하는 문화, 친구를 대하는 문화, 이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외국은 안 그래요. 외국, 그러니까 각 나라마다의 그 나이대 문화들이 있잖아요. 다 달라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문화는 약간 이런 식의 문화인 거예요. 그리고 지역색의 문화들도 있잖아요. 뭐 부산 사람은 어떤 문화, 이렇게 말할 때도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아, 부산 사람들은 좀 더 시원하고 직설적이다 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런 것도 있고, 뭐 서울 사람들은 뭐 깍쟁이다, 뭐 이거는 근데 확실히 있긴 있어요. 그 지역 특색의 문화가 있다고요. 말할 때도 무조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에 따라서도 운명이 차이가 나는 거예요. 내 사주와 연계가 돼서. 그게 힘내 이런 문화. 그러니까 힘내 이런 문화 그지 같은 거, 예. 그런 거 하지 말라니까요. 아셨죠? 그러니까 아무것도 인생을 바꾸지 않는 의미 없는 말들을 자꾸 하는 건 의미가 없어요. 진짜. 일단 원인 파악부터 정확하게 하고 접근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솔직히 제가 말해서 우울증 있는 사람? 외모가 떨어질 확률 높아요. 솔직히 외모가 떨어질 확률 높아요. 예. 그로 인한 상처를 많이 받았으니까 당연히. 그쵸? 외모가 떨어지면 부모님한테도 상처를 많이 받았을 수도 있어요. 뭐 그럴 수도 있고. 그럼 성격적인 문제도 나와.
근데 외모가 떨어져도 성격이 좋거나 사랑을 많이 받으면 또 별 의미가 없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게 공통적이지가 않아요. 공통적이지가 않다고요. 사주에 따라 그래서 다르게 나오는 겁니다. 그게. 그거를 보고 노골적으로 얘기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자꾸. 근데 무슨 외모를 너무 금기시하는 경향이 있어요. 우리나라는 말을 할 때 외모를 너무 금기시해. 예. 저는 근데 저한테 이제 상담 받으실 때 저는 외모 얘기도 좀 하거든요. 사주에 뭐 외모가 어떻게 나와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게 어느 정도 사주, 그 사람이 가진 사주에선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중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이 사주가 그 외모를 갖추면은 날개 돋친 듯이 가고요. 그 외모를 못 가졌다 그러면은 그냥 휙 떨어져요. 그게. 이게 무조건 예쁘다 못생겼다의 문제가 아니에요. 예쁘다 못생겼다의 문제랑 좀 다릅니다. 그냥 사주에 나와 있는 외모를 갖춰야지 굉장히 유리하고, 못 갖출 수도 있어요. 다 갖춘다는 뜻이 아니에요. 유전 때문에. 그러면은 못 갖추면 떨어지는 거고, 아니면 반대로 외모가 너무 좋으면 문제인 경우도 있어요. 거꾸로도 있습니다. 이게 좋은 게 아니에요. 진짜 좋은 게 아닙니다. 외모가 이 사주는 예쁘면 어차피 더 인생 망가져도 있어요. 어차피 소프트웨어 문제가 있어서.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다 있는데, 외모에 구애 안 받는 삶도 있나요? 있어요, 있어요. 예, 있습니다. 관계없는. 많아요. 관계없는 삶이 실제로 더 많다고 볼 수 있어요. 관계없는 삶이 더 많아요. 비율적으로는. 이해가 됐죠? 그러니까 이런 거를 솔직하게 얘기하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무조건 솔직해야 돼요. 근데 우울증이 있으신 분들은 답답해서 그래요. 솔직하게 말을 못 하잖아. 왜 또 말을 못 할까요? 들어줄 사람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들어줄 사람이 없어서. 예. 들어줄 사람이 없으니까. 누가? 부모님. 부모님이 문제인 거예요, 그것도. 예. 그러니까 문제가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우울증이 있으신 분들. 전 진짜 이해한다니까요. 저한테 상담도 많이 오시고 워낙에 우울증 약도 드시는 분들도 다 이해를 해. 근데 제가 안 좋아하는 거는 카페에다가 글에 우울증 느낌을 넣어서 글을 쓰지 마세요. 제가 최근에 하나를 지웠습니다. 제가 글을 잘 안 지우는데 글에다가 이거는 별 내용도 없이 그냥 우울증 자기 그거 쓰는 거는 좋지 않아요. 왜냐면 글은 남기 때문에 그래요. 친구한테 얘기를 하는 거는 안 남잖아. 그냥 거기서 하고 해소를 할 수 있지만 이 카페 글은 오래 남는다고요. 많은 사람들이 보고.
그래서 더 불쾌하거나 우울증이 좀 따라갈 수 있어요. 제가 그래서 지우는 거예요. 카페 글을 봤는데 뭐 내용도 없이 그냥 우울증만 잔뜩 써져 있는 글을 올리시면 안 돼요. 예. 거봐요, 기억하시잖아요. 이게 안 된다니까. 그냥 일기장에 쓰든가 그냥 친구한테 말을 한다든가 하지. 예. 아리아리니 그 노골적인 원인 자체를 본인이 모를 수도 있지. 아유, 없어. 절대. 제가 장담하는데 우울증이 있는데 노골적인 원인 자체를 본인이 모른다? 절대 없어요. 인정하고 싶지 않은 거지 모르는 사람은 절대 없습니다. 예, 없어. 제가 장담하는데 없어요.